요녀석은 처음에는 저한테 맛집이었죠. 그냥 배달시켜 먹는 맛집. 안녕하세요. 요녀석 송파구 지점장 박진영입니다. 저희는 국내 유명 배달 플랫폼에 아시안 양식 맛집 랭킹 상위권을 그냥 오랫동안 지키고 있는 배달 맛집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처음 계기는 <laughs> 남들이 보면 좀 웃을 수도 있는데 진짜 말 그대로 제가 그냥 맛 보고 제가 단골이어서 이거를 제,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는 창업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요녀석에서 중요시하는 게 뭐 업계 경력도 중요시하는데 더 우선시하는 거는 좋은 재료하고 청결? 그거를 우선시하니까 맛은 저절로 따라왔던 것 같아요. 배달 시간은 약속은 못 드려요. 근데 그래도 요녀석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뭐 한결같은 맛은 꼭 약속드려야죠. 저희 요녀석 송파에서 파스타로 많이 사랑받고 있는데 이제 새롭게 런칭하는 요녀석 뽕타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